그 위로 한 명 갈 거야.
우비나 보고 있어.
야, 야, 위 한 명, 위에 한 명.
어, 걔 봐봐. 얘 최대한 그냥 잡게.
아, 자, 좆됐다 이거.
나왔어, 나왔어.
나이스 뺐다 나.
알았어. 야, 얘 잡아 그럼. 응.
야, 야, 마이나 거기 껴있어 볼래?
응.
잡아 펑. 야, 쟤 기템이었나 보다.
거기 껴있어 봐, 마이나. 가자.
어,
어, 야, 너 혼자.
너 혼자야?
잠깐만.
문자리 떼줄게, 문자리 떼줄게.
너보다 포션 좀. 하나 개피.
야, 위에 보면서, 위에 보면서.
쟤 방금 템 아직 안 입고 있다.
둘 다 노래.
쟤 정문 한번 붙어봐. 아, 니 포션 뿌리지 말지. 포션 뿌려놨어? 포션 뿌려놨어.
다스리 뭔데?
어?
어?
이거.
그냥 위에서 개패서. 다시 딸피긴 해.
모든 부위 UK다.
나도 일.
오야, 나 밖에, 야, 바브 알 어쩌고 안 왔지? 우리 팀 다 돼있지. 야, 상대 핵 있냐?
아, 방금 R 죽였어 내가.
아, 알 중인 거야? 아, 깜짝이야. 아무도 없는 데 맞아서 놀랐잖아. 잠깐 나이스.
나이스 컷.
어.
어디 간다 안 갔어?
갔다 왔어.
밖에서 밥 먹었나?
응.
딸피, 딸피, 딸피. 나이스.
나이스 컷. 막아다.
막을게, 막을게. 포션 그냥 다 써버려. 포션 버려도 되니까. 야, 만만 다섯 맞춰주자.
음. 딱 맞췄잖아.
아, 우리 팀 다 다섯이겠는데, 이러면?
<clears throat> 어, 이런 무비에 다시 입어도 되겠다. 갔어?
어허.
다스리.